This could be love, not sure, but I'm probably right. When you're around, I can say what I wanna say. So hard to concentrate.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glam look, 약간 여름에 맞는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제가 최근에 빠져있는 브랜드가 하나 있어요. 펜티뷰티라고. 예전에는 한국에 이제 입점되어 있지도 않고 계속 직구로만 구매해야 됐던 제품인데 이번에 세포라에 입점을 했더라고요. 제가 좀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더 많은 제품들을 좀 발색해보고 싶어가지고 세포라에 갔다가 제가 좀 잘 사용할 것 같은 것만 좀 구매를 해왔어요. 이제 립밤이랑 그다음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약간 이런 밤 제품, 그래서 이제 하이라이트 밤이랑 그다음에 이제 입술 좀 건조할 때 바르면 좋을 것 같은 글로스, 이렇게 세 가지 정도? 그리고 예전에 이제 여행 갔다가 구매했던 이제 아이브로우까지 해서 한 네 가지 제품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네 가지 제품 사용해서 오늘 메이크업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기초 케어랑 선크림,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한번 발라놨는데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너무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 그냥 한번 이렇게 좀 자연 피부를 좀 살짝 도포하는 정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피부 메이크업 했구나 정도로만 해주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잘 쓰고 있는 르땡 파운데이션 요거 하나 발라줬어요. 요게 제품도 되게 좀 소량만 발라도 요 정도? 진짜 정말 요 정도만 발라도 피부 전체 도포가 가능하고, 그다음에 마무리감이 살짝은 보송한데 그 보송함이 완전 좀 뻑뻑한 정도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속광이 올라오는 보송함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요렇게 되게 얇게 밀착되고 커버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립밤. 제가 구매하고 너무 만족했던 제품인데 지금 이거 구매한 지가 한 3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3일 동안 밤에 항상 이렇게 바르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되게 입술도 편안하고 약간 좀 보습이 되더라고요. 촉촉하고, 그리고 아침까지 이렇게 크게 각질이 안 일어나고 되게 좀 괜찮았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침에 화장 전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한번 발라놓고 그다음 나중에 이제 립 바르고, 저녁에 잘 때는 예전엔 좀 바세린 같은 거 바르고 잤었는데 바세린이 조금 약간 끈적이고 이불에도 잘 묻고 너무 약간 무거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립밤, 밤 제품 그냥 자주 쓰는데 립밤들이 보통 밤에 바르고 자면 아침에 되게 이렇게 뻣뻣하거나 입술이 좀 메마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립밤도 유목민처럼 이렇게 찾아다니다가 이번에 이 펜티뷰티 제품 구매했는데 조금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만족스러워서 좀 잘 사용 중이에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뽑으면 되게 이렇게 글로스 막대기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눈썹을 좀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눈썹 라인은 좀 있는 편인데 약간 이렇게 끝부분이 조금 이렇게 날아가요. 그래서 저는 눈썹 채우는 정도로만 메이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펜티뷰티 아이라이너랜다. 눈썹 <laughs> 아이브로우입니다. 되게 뒤 모양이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다른 거는 보통 이렇게 마스카라 솔같이 생겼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빗 모양이어서 이렇게 눈썹 빗어주면 되게 이렇게 머리 빗듯이 칫솔처럼 이렇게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만 이렇게 살짝 메우는 용으로 화장해줄 거고, 저는 눈썹은 되게 이렇게 짱구 눈썹처럼 그리는 것보다 좀 자연스럽게 본인의 눈썹 결을 좀 살려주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좀 이렇게 딱 각이 떨어지고 눈썹도 나 되게 눈썹 정리했어 이런 느낌이 너무 예뻐 보였는데 최근에는 그냥 본연의 자기 눈썹 결도 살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이쪽 그렸는데 지금 제 원래 눈썹에서 채우는 정도로만 그려줬어요. 그래서 살짝 빈 공간만 메운 느낌으로. 이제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를 바를 건데 저는 요거 6구짜리 팔레트고요. 저는 피치 컬러 구매했어요. 이 제품이 되게 컬러감도 좀 예쁘고 여름에 발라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데일리 컬러라서 평일에 그냥 이렇게 슉슉 바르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컬러가 굉장히 예뻐요. 요 위에 세 가지는 약간 펄감이 있는 제품이고 요 아래 세 가지는 되게 펄 없이 베이직하게 바를 수 있는 섀도우거든요. 근데 이제 요 앞부분에 있는 요 두 컬러는 데일리로 그냥 막 발라도 되게 좋을 만한 컬러고 요 제품이 살짝 코랄기가 돌아요. 그래서 조금 눈 꼬리 뒷부분이나 뭐 전체적으로는 살짝 한 번 더 발라주면은 좀 코랄 톤이 확 올라와서 조금 나 오늘 화장했어, 오늘 컬러 예쁘네? 약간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는 컬러더라고요. 그다음에 요 밑에 첫 번째 요 제품은 이제 눈 밑이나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펴발랐을 때 굉장히 은은하고 예쁜 컬러였고, 그다음에 요 가운데 이제 골드 펄인데 요거는 진짜 포인트로 눈 아래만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되게 약간 눈밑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다음에 요 마지막 브론즈 같은 펄감 요 섀도우는 요 아래 컬러와 같이 좀 눈꼬리 부분이나 되게 얇은 브러쉬로 아이라이너 그리듯이 이렇게 그려주면은 약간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좀 사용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 컬러로 눈 전체 한번 이렇게 쓸어줄게요. 그래서 요 컬러로 이렇게 넓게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싹 쓸어주시면 되고, 너무 많이 바르면은 전체적으로 좀 붉은 느낌이 올라와서 요거는 베이직하게 눈에 한번 싹 쓸어주는 느낌으로만 발라줄게요. 베이직한 컬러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약간 코랄 색감을 띠고 있어서 눈에 이렇게 한 겹만 발라줘도 되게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그 다음 요 가운데 있는 컬러, 요 컬러로 눈 아랫부분 살짝 이렇게 쓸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아이라인을 잘 그리지 않아서 이 제품 마지막에 있는 이 컬러로 그냥 끝에 음영만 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얇은 좀 이렇게 평면적인 일자 브러쉬로 끝부분에만, 눈썹 꼬리 부분에만 이렇게 채워주듯이 일자로 쭉 빼줄 거예요. 이렇게 꼬리 부분만 살짝 굉장히 자연스럽고 인위적인 느낌이 없어서 저는 보통 섀도우로 이렇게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이 첫 번째 컬러로 눈두덩이 이렇게 쓸어주듯이 살짝 이렇게 색감 넣어줄 건데 이 컬러 되게 굉장히 예뻐요. 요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살짝 되게 하이라이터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컬러예요. 이렇게 눈 앞부분부터 중앙 정도까지 이렇게 되게 이렇게 앞부분에만 살짝 발라주시면 빛 움직임이나 이렇게 움직일 때 굉장히 좀 은은하고 매력적인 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뷰러, 마스카라로 이제 눈썹, 속눈썹 좀 올려줄게요.
며칠 전까지 비가 계속 오고 좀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마스카라 해도 그런 날은 되게 잘 안 올라가잖아요. 축축 처지고. 그래서 그런 날은 마스카라를 거의 안 하다가 오늘 이렇게 해도 뜨고 날씨가 좋길래 다시 메이크업 할 겸 마스카라 꺼내봤어요. 그 다음 잘 쓰고 있는 킬래쉬 마스카라. 이게 한 올 한 올 되게 굉장히 잘 올라가고 고정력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구매하고 너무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얇은 솔. 마스카라까지 다 올려준 상태예요. 컬링 바짝 잘 올라갔죠? 그리고 제가 구매하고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밤 제품. 기존에 에상시알 스틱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에상시알 스틱은 제가 펄 없는 제품을 구매해서 되게 약간 바세린 광? 그러니까 그냥 자연 광인데 요 제품, 요 밤 제품은 되게 오펄 같은 되게 진주 같은 펄이 있어요. 이렇게 뚜껑 열면 이렇게 하얀, 이렇게 돌려서 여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게 펄감이 정말 오묘하고 너무 예뻐요. 진짜. 그래서 이런 밤 제품은 이렇게 광대, 이렇게 옆광대 부분이나 코, 이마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줬으면 하는 부분에 발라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광대 쪽에 발라줄게요. 되게 반짝반짝하고 되게 진주 펄처럼 되게 얇은 펄이라서 발라놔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 많이 바르면 되게 약간 로봇처럼 되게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펄이 되게 미세하고 또 밤 타입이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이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볼에 바르면 보이시죠? 되게 이 미세한 펄들이 너무 예뻐요. 저 같은 경우는 광대랑 이렇게 옆광대까지 이렇게 넓게 펴발라서 손으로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코에도 이렇게 살짝 발라서 그다음 이마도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톡톡 두들겨주시고 턱 밑에도 살짝만. 그다음에 이런 하이라이터 제품은 이렇게 인중 있죠? 여기 끝부분, 입술 끝부분 정도에 이렇게 살짝 발라서 그냥 정말 이렇게 톡톡 살짝만 발라서 이렇게 펴주시면은 얼굴에 되게 굴곡 있는 부분들이 움직일 때마다 되게 은은한 광이 나요. 근데 그게 조금 원래 피부 좋아 보이는 느낌도 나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줘가지고 저는 이렇게 하이라이터나 이런 밤 타입 제품은 얼굴 가장 끝부분? 이런 모서리 부분에 많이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lip 제품 발라줄 건데 이제 맥 세투시즐 제품이에요. 케이스가 좀 다르죠? 아무래도 한정판이나 맥에서 좀 시즌별로 나오는 상품들은 이렇게 케이스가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케이스 자세히 보시면 약간 이렇게 점박이 같은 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볼 때마다 너무 석기시대 초콜릿이 생각이 나가지고 먹고 싶어. 배고파요. 자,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런 컬러예요. 약간 핑크빛도 돌고 살짝 브라운기도 돌고 그리고 안에 약간 오묘한 펄이 콕콕콕 박혀있어서 오늘 브론즈 메이크업에 쓰면 딱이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이렇게 발라보면 컬러감이 되게 자연스러운 입술색 같죠? 이렇게. 굉장히 촉촉하고 약간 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full lip으로 발라도 되게 부담이 없어요. 마지막! Glam! 정말 이렇게 좀 도톰하고 외국 언니 같은 입술을 돋보여줄 수 있는 제품, 이 제품이에요. 케이스부터 되게 bling bling하죠? 이렇게 빼시면 이런 봉이 나오는데 굉장히 이렇게 쫀득한 이런 글로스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입술 가운데 앞부분이나 입술 윗부분에 조금 이렇게 도포해주시면 굉장히 촉촉하고 약간 입술을 좀 이렇게 좀 돋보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이 글로스 느낌 보이세요? 약간 탱글하고 좀 탕후루 느낌이 나는 그런 이제 glam 제품이라서 겨울철에 발라주면 보습에도 되게 좋고 여름에는 이렇게 살짝 윗부분에 입술 바르고 그 위에 포인트로 발라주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더라고요. 좀 브론즈 컬러라서 살짝 브라운기가 돌아요. 그래서 위에 단독만 바르면은 입술에 그냥 조금 원래 입술에 좀 글로스 바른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lip 위에 올려주면은 또 다른 이렇게 색감이 나요. 여기 안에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다른 컬러도 매력적으로 받아주더라고요.
Want your kisses in the morning light. Wanna be next to you every night.